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All epic으로도 깰 수 있습니다. 근데 clear time 보시면 십 초 정도 남기고 겨우 깼죠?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따라하기는 많이 힘들어요. 하지만 각성골치, 쉐밀, 바궁 중 하나라도 있으면 더 쉽게 clear 가능합니다. 초코타워 세 번째 십칠 층 공략입니다. 난이도가 하락한 김에 다양한 조합을 가져왔습니다. 조합의 대략적인 구성은 삼 healer, 일 buff 금지, 일 딜러입니다. healer는 세 마리를 사용합니다. 마일리지로 구매 가능한 산호와 락스타, 파빌리온으로 획득 가능한 담비, 담비가 없는 분들은 마일리지로 구매 가능한 복숭아, 미플이나 퓨바, 예티도 괜찮습니다. 대신 healer를 제외한 나머지 쿠키 두 마리의 조합에 따라서 healer 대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는 반드시 buff 금지 효과를 가져야 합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게 각성골치입니다. 데미지 지분이 높아서 딜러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스킬을 시전하고 buff 금지가 걸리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생존적인 측면은 스타더스트나 아포가토가 조금 더 좋습니다. 대신 이 둘을 쓰면 나머지 쿠키 하나는 데미지가 강해야 합니다. 딜러는 메인 딜러와 서브 딜러로 나뉩니다. 메인 딜러는 혼자서도 보스를 잡을 수 있는 쿠키인데 바궁과 쉐밀이 있습니다. 서브 딜러는 각성 골치, 지원형과 딜을 합쳐야 하는 딜러입니다. 달빛술사, 블랙펄, 레몬, 린저, 블레, 초코드리즐, 의적 등이 있습니다. 고스펙 아닌 분들은 블레, 드리즐, 의적으로는 힘들다고 봐야 합니다. All epic으로도 깰 수 있는 조합이 있습니다. 처음에 보여드린 복숭아, 락스타, 레몬, 아포, 산호입니다. 근데 이 조합 역시 스펙이 요구되기 때문에 힘들 수 있습니다. 각성 골치만 있다면 삼 heal, 각성 골치, 서브 딜러로 조합하시면 되고, 쉐밀만 있다면 삼 heal, 일 buff 금지, 쉐밀로 조합하시면 되고, 바궁만 있다면 삼 heal, 일 buff 금지, 바궁으로 조합하시면 됩니다. healer는 조합 따라서 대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락별담으로 해결되고 안 될 경우에 담비를 복숭아로 대체하시면 될 겁니다. 이외에도 개인차나 조합 따라 다를 수 있기에 미플, 퓨바, 예티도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보물은 무호시를 끼면 되고 healer들은 산호와 락스타를 제외하면 cool time 삼십 퍼센트 이상 세팅하시면 됩니다. 산호는 all epic 조합일 경우 오 초코 말고 삼 애플 이 초코를 끼시고 이외에는 cool time 삼십 퍼센트 이상 세팅하시면 됩니다. 락스타는 일 애플에 사 초코를 끼고 cool time은 이십일 퍼센트를 넘어야 합니다. buff 금지 쿠키의 경우는 각성 골치는 cool time 없는 게 오히려 좋더라고요. 오라즈에 땅피증 세팅하시고 스타더스트나 아포는 쿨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딜러의 경우는 린저를 빼고 기본적으로 오라즈의 속성 피해 증가가 있는 쿠키는 속피증을 최대한 올리고 없는 쿠키들은 공격력이나 쿨타임이 좋습니다. 바궁은 공격 속도가 좋습니다. 린저로도 클리어가 가능해서 일단 넣어두긴 했는데 타이밍 제하해서 굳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마지막은 가장 클리어 빨랐던 조합 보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바궁 쓰실 거면 호루라기보다 녹색 망토가 좋습니다.
전리품은 어디 있느냐?